안녕하세요. 연세유피성형외과 원장 이건창입니다. 제 나이대 한국 사람이라면 대부분 이름을 알고 있는 감독이 있죠. 임권택 감독입니다. 올해가 데뷔 육십 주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임권택 감독의 인생과 작품 세계를 살짝 들여다볼까 합니다.
동호야, 너 왜 이러냐? 눈이 눈이 구석도 그게 사는 길이요. 모지마면 그때란 말이요. 동호야!
열여덟 살 한국전쟁통에 집을 나온 임권택 감독은 꿈없는 가출 소년이었습니다. 일본 유학 중에 좌익이 되어 돌아온 삼촌으로 인해 집안은 풍비박산이 났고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집안의 공기를 견디지 못한 가문의 장손이자 칠남매의 맏이는 기찻값만 달랑 들고 당시 임시수도였던 부산으로 떠났습니다. 공사판을 전전하다 만난 군화 장사꾼들은 전쟁이 끝나자 남은 군화를 그에게 남기고 서울로 떠났습니다. 그래서 국제시장에서 군화 장사를 시작합니다. 얼마 뒤 군화 장사로 돈을 번 사람들 중 일부는 서울로 가서 영화를 만들었는데 그중 한 사람이 인편으로 임권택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촬영 현장에서 심부름할 사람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였죠. 이 영화가 천구백오십육 년에 개봉한 장화홍련전입니다. 그렇게 시작한 제작부의 허드렛 일이 감독 임권택의 첫 발걸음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은 전쟁의 폐허 위에서 영화는 사람들에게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순풍이 불기 시작한 영화판에서 임권택은 오 년 정도 한국 액션 영화의 대부로 알려진 정창화 감독의 연출부를 했습니다. 정창화 감독의 회고에 따르면 연출부에 정식으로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는데도 임권택은 그 시절부터 눈에 띌 정도로 성실해서 새벽 네 시 통행금지 해제 사이렌만 울리면 바로 사무실로 어김없이 나와서 묵묵히 온갖 허드렛 일을 다 했다고 합니다. 정창화 감독이 임권택을 키워보겠다고 결심하고 연출부로 발탁한 이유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스물여섯 살의 임권택 감독은 두만강아 잘 있거라로 감독 데뷔하게 됩니다. 임권택 감독의 회고에 따르면 그때는 예비 감독들에게 영화적 재능이 있는지 부족한지를 가늠할 길이 없었어요. 한번 만들어 보라고 하는 것이 재능을 확인하는 가장 확실한 길이었죠.
그래서 처음 감독 제안을 받았을 때 여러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감격했지만 한편으로는 이 작품으로 내 영화 인생이 끝날 수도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제 소원이 평생 열 작품만 하면 좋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두만강아 잘 있거라는 흥행에 성공했지만 이때까지도 생계형 감독이었던 임권택은 십 년 동안 제작자로부터 주어진 작품을 주문 생산하는 데 급급했고 육십 년대 말에는 한 해에 무려 여덟 편에 이르는 영화를 겹치기 연출할 정도로 바쁘게 지냈습니다. 데뷔 뒤 십일 년 동안 오십 편의 영화를 연출했고 임권택은 스스로 그 시대의 자신을 저질 흥행 감독으로 기억하는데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칠십 년대는 강화된 검열로 영화 만들기는 점점 더 힘들어졌습니다. 텔레비전의 대중적 보급도 한국 영화 산업을 위축시켰습니다. 대부분의 영화사들은 정부의 우수영화 보상제에 올인했습니다. 정부의 우수영화 추천을 받은 영화사에만 외화를 수입할 수 있는 권리를 주었죠. 이렇게 한 해에 스무 편 정도 수입됐던 외화는 그야말로 로또 복권이었기 때문에 한국 영화는 외화 수입을 위한 도구로 전락했고 추천용 새마을 영화와 방공 영화가 범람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시대 상황이 임권택 감독에게 도약의 계기가 됩니다. 제작자들은 어차피 한국 영화 흥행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임권택은 늘 그의 머릿속을 짓누르던 흥행 압박에서 벗어나 감독으로서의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작가적 자의식이 녹아든 첫 영화로 꼽히는 잡초를 직접 제작했다가 망한 다음 증언 같은 대작 전쟁 영화 아내들의 행진, 왜 그랬던가 같은 계몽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십 년 넘게 훈련된 연출력과 작가적인 비전을 자각하면서 그의 영화들은 서서히 체계를 갖추기 시작합니다. 팔십 년대 임권택은 김성동의 원작 소설을 영화화한 만다라로 한국 영화 최초로 베를린 영화제 본선에 진출해서 한국 영화의 세계 진출에 첫 테이프를 끊습니다. 또 알려져 있지 않지만 당시 정부의 제안으로 임권택 감독은 팔십육 아시안게임, 팔십팔 올림픽 다큐멘터리도 만들기도 했지만 본인의 작품으로 인정하고 싶지도 않다고 했다고 합니다.
구십 년대 임권택은 최고의 흥행감독이 됩니다. 장군의 아들은 구십 년대 최고의 히트작이었죠. 씨받이, 아제아제 바라아제, 백치아다다는 해외 영화제에서도 좋은 성과를 내기도 했습니다. 조정래 작가의 태백산맥의 영화를 구상하던 중 쉬어가는 작품으로 만든 서편제로 명실상부한 흥행감독뿐만 아니라 작가 감독으로서도 인정받게 됩니다. 그 이후로 이천 년대 춘향전이 한국 영화로는 처음으로 칸 영화제의 본선에 오르고 취화선으로 감독상을 타며 명실상부한 세계적 거장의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인터뷰에서 가장 아끼는 작품은 서편제라고 하시더군요. 이청준의 소설 남도 사람을 영화화한 서편제는 최초로 백만 관객을 돌파한 한국 영화사의 기념비적인 작품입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배우는 허장강, 김지미, 안성기, 강수연을 꼽으셨죠. 임권택의 필모그래피는 총 백이 편입니다. 이젠 체력과 건강 때문에 더 이상 작품을 하기엔 힘들다고 하셨죠. 자신의 모든 작품은 습작이며 평생 영화를 하며 살았지만 어디 내놓아도 자랑스러운 작품, 이만하면 잘 만들었구나 그런 영화를 못 남기고 간다고 말하는 노 감독은 자신이 만들고 싶었던 영화는 삶을 진솔하게 들여다보는 영화, 만든 사람이나 보는 사람이 서로를 응원하는 영화를 만들고 싶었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런 따뜻한 시선을 가지고 영화를 만드는 충무로 후배 감독이 많이 나오길 영화를 사랑하는 관객의 한 사람으로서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됐지?